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경기도 부천시 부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부천역 초역세권에 있는 삼십이 평형 아파트 현장인데요. 영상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초대형 테라스가 있는 삼십이 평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초고층에 있는 넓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테라스 길이는 이십 미터에 폭은 칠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조잔디를 깔아놨는데요. 골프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 집에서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바베큐 파티는 당연히 할 수가 있고요. 이십이 층에 있는 테라스라 옆집 눈치를 하나도 볼 필요가 없는 현장입니다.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망이 끝내주는 현장입니다. 앞쪽으로 화단이 되어 있는데요. 일부 화단 걷어내시고 상추나 야채를 키우실 수도 있습니다. 초역세권에 대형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분양가격 육억 팔천구백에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은 이억 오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테라스인데요. 초대형 테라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베큐 파티는 당연히 할 수가 있고요. 한여름에 물놀이도 할 수가 있고 퍼팅 연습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 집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현장입니다. 초대형 테라스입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의 폭 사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풀옵션 현장인데요. 냉장고와 드럼 세탁기 건조기를 무상옵션으로 들고 있는 현장입니다. 칠십오 인치 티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도 정말 좋습니다. 이 미터 칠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초대형 테라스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인데요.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인덕션 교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깊이도 상당히 좋습니다. 환기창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성용품 사셔서 바로 놓고 사용할 정도로 욕실 폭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 층고도 이 미터 칠십이 나오고 있고요. 창문의 양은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장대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수납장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에도 환기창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긴 다용도실인데요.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서 부천의 상징적인 건물인 리첸시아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삼 미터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의 세 번째 방입니다. 침대, 책상, 옷장 여유있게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서도 리첸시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과 주방은 실크 벽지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고요. 터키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시공된 삼십이 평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내부 바닥은 헤링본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부천역 초역세권에서 초대형 테라스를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이십이 층에 있는 아파트 현장인데요. 옆집 눈치 보지 않고 여유있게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격 육억 팔천구백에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이억 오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잔여세대 한 세대 남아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